저는 지금 담양에 가러 센트럴시티 왔습니다. 센트럴시티. 근데 약간 가서 힐링을 하려고 왔는데 오랜만에 혼자 오니까 좀 긴장되네요. 원래 혼자 잘 다녔는데 나이 드니까 겁이 많아져가지고. 일단 버스 타고 열심히 갈게요. 지금 담양에 도착했고 한 3시간 50분 정도 걸려서 왔습니다. 그러니까 오는 길이 엄청 깜깜해서 차도 고속도로 막 이렇게 아무것도 안 먹으면서 왔는데 쫄아가지고 배고픈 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왔어요. 지금 근데 계속 앉아만 있었더니 배가 별로 안 고파서 일단 게스트하우스에 체크인을 하고 뭐 산책을 나갈지 뭘 할지 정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지금 아직 7시 20분인데 문 닫은 가게도 많고 이렇게 조금 어두워요. 그래도 다행히 사람들 막 엄청 시내는 아닌가 봐요. 사람들도 조금 다니고 이렇게 종종 <laughs> 이렇게 불 켜져져 있는 저런 사업장들 덕분에 덜 무섭게 갑니다. 숙소는 죽녹원 게스트하우스라고 터미널에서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걸립니다. 이 골목이 제가 묵을 숙소가 있는 게스트하우스가 있는 골목입니다. 어디 보자. 맞나? 아, 저기다, 저기. 저기 숙박이라고 쓴 곳. 근데 너무 조용해서 지금 뭐 말을 못하겠어요. 사람도 없긴 하지만 시선 집중될까봐. 저기입니다. 숙박.
지금 여기가 뭘까? 뭐야? 담양 시장? 다 닫았어요. 되게 근데 예쁘다. 와, 이렇게 제가 오늘 이게 너무 조용해서 말을 조그맣게 하게 돼. 어머. 제가 오늘 8인 도미토리실에서 묵는데 사람 저 말고 한 명? 한 분 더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조용해요, 여기. 조용해서 좋긴 한데 밤이라 좀 무서워요. 내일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밤이라 문도 많이 닫았고. 근데 약간 여기가 다 문화단지, 예술단지인 건지 뭔지 길 자체가 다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. 한옥마을 막 이런 것처럼 막 건물들도 다 신기하고 높지 않고 막 무슨 공예 체험 막 이런 게 있는 막 좀 돌아다니다가 다시 전 숙소로 가서 빨리 쉬겠습니다, 오늘. 아니, 진짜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저 약간 센가치로 아, 깜짝이야. 너무 조용하니까 뭔 작은 소리만 나도 놀라네. 아무튼 센가치로 그 터널 안에 세상에 들어온 것 같아요. 너무 여기 신기해, 진짜. 여기가 제가 쭉 걸어온 길인데 여기로 막 이렇게 되게 신기해요. 그래서 전화소리 나 무서워. 아무도 없어. 다들 일찍 주무시나 봐요. 지금 8시도 안 됐는데.
저는 이제 아침에 게스트하우스에서 조식으로 뭐 식빵이랑 계란이랑 과일이랑 시리얼 여러 가지 있었는데 삶은 계란이 2개랑 바나나랑 커피 한 잔 하고 나왔습니다. 이제 죽녹원으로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
푸바오야. 지금 죽녹원에 왔는데요. 너무 좋은 게 진짜 조용해요. 그래서 조용하고 너무 좋은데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? 뭔가 이쪽은 이렇게 알 수 없는 이런 데가 돼 있고, 또 이렇게 표지판을 보면 이쪽으로 가라는 전망대랑 죽녹원 8길. 저는 저기로 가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대나무에 낙서한 건가? 진짜 말도 안 돼. 아니, 힐링하러 왔는데 어이가 없네. 이런 게 왜 있는 거야? 뜬금없네 진짜. 소원 말해야 되는데 뒤에 누가 있어. <laughs> 휘가.
정말 전세 낸 건 아니지만 사색을 즐기러 왔는데 부부 동반으로 큰 소리를 내시는 분들 덕분에 좀 모두가 깨졌지만 그래도 열심히 즐겨볼게요. 이게 지금 제가 여기 이런 대나무 침대에 누워있는데, 앉아있는데 누워서 하늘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응? 저 지금 죽녹원 내려오자마자 그 댄잎 쫀득이 호갱당해가지고 한 박스 10,000원이래요. 아무튼 그거 사고 지금 제가 죽녹원이 생각보다 넓네요. 생각만큼 넓네요. 그래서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 10시 40분 정도인데 문연 식당을 찾아가겠습니다. 우와.